도심에 살고 이런 데 와본 적 얼마나 돼요?
진짜 오래됐죠?
그러니까 그런, 예,
진짜. 여기는 어떤 어종이에요?
송어를 봐야 되는, 예, 포인트예요.
송어.
걸어가면서 이제 낚시를 해야 돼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긴 했는데 사이즈가 엄청 작은데 빡빡 긁기는 하나 봅니다. 예, 고맙다. 응? 아유, 뽀뽀 못 하겠다. 와, 물이 너무 맑아서 안 나오나 고기가?
그래도 이제 캐스팅은 아까보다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피디님, 아까보다 캐스팅은 진짜 좋아졌죠?
뭐 3회차분에서 꽝을 조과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은비 씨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잡을 수는 있는 건가? 왜냐면 정말 송어의 꼬리도 못 봤거든요.
송어라는 그 친구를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는 송어 낚시터를 결정하고,
아무리 가두리 그런 거래도 진짜 가면 있을지 굉장히 의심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은비 씨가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옆에서 조금 도와주는 역할도 하겠습니다.
어머!
오,
애가 너무 빨라요. 나 어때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오씨.
힘이 너무 세다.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니?
반대로 거기로 가면 딸려가지 말고, 그렇지, 그렇게 오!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니?
바늘털이! 얼굴이 가리잖아.
내 얼굴이 없잖아.
얼굴이 가리잖아. <laughs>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어떻게. 네, 안녕하세요. 강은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워러입니다.
네, 행님아 낚시 가자. 네, 저번에 저희가 <laughs> 저희가 왜 이렇게 힘이 없냐면요. 저번에 저희가 어딜 갔죠, 워러님?
정선 갔었죠, 정선.
정선에 갔었더랬죠.
고기는
그러니까 기억이 없어요. <laughs> 너무 어려워서 기억에서 지웠는데 그게 계류낚시?
예, 계류낚시.
계류낚시.
예, 자연산 이제 송어를 공략해봤는데 매니아층이 있는 형성된 낚시지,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즐기시는 낚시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은비 씨는 더 힘들었을 수밖에.
그래서 제가 많이 방송 끝나고 투덜거렸거든요. 도대체 숭어인지 송어인지 그 아이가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거냐. 어떻게 생겼길래 구경 좀 너무 해보고 싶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를 왔는데 여기는 어디죠, 워러님?
여기는 남양주에 있는 송어 낚시터예요. 그러니까 그때 못 잡았던 그 손맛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쪽으로 왔고요.
네네네. 아, 그리고 제가 또 워러님이 숙제 내주셨잖아요.
저희
이거 매는 거, 그거, 클렌치 노트.
예, clinch knot. 예.
그것도 연습해오고 했으니까.
하나는 대부분들 많이 쓰시는 매듭일 거예요. Clinch knot라 그러죠. Clinch knot. 자, 집어넣어 줍니다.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중간에 검지나 뭐 편하신 손가락을 넣고 꼬아줍니다.
중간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5에서 6회 정도 실시하죠. 이거는 이렇게 많이는 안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동그랗게 냈던 자리에 구멍에 집어넣습니다. 다시 한번 구멍을 집어넣게 되니까 여기에 또 구멍이 생기죠.
아, 이렇게 생긴다고?
여기에다가 당기면 이렇게 강력하게 채비가 가능합니다. 이게 clinch knot라고 해서
아, 낚시줄로? 그러면 내일 낚시줄 사야 되겠다. 나 운동화건 그럼 왜 샀어? 운동화건 1,000원, 1,000원 두 개 주고 샀는데. 오늘 이거 연습하라고 2,000원 썼단 말이야. 벌써 연습이 끝났다니. 그때 우리 계류낚시 때 제가 캐스팅 연습 열심히 했잖아요. 그걸 오늘 또 테스트 해볼 겸.
그런 말이 있어요. 고기를 내 맘대로 잡을 수 있으면 난 낚시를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저번에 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또 오늘은 또 잡을 수 있다는 희망감 또 갖고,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우리 화이팅 합시다. 워러님, 화이팅!
화이팅.
가자, 형님아, 낚시 가자!
행님아?
가자!
<laughs> 가자.
<laughs>
아유, 맨날 맨날 어색해. <laughs> 맨날 어색해.
오늘 고기는 어떻게 좀 애들은 많죠? 지금 주위에 보니까는.
지금 저희 지금 앞에 보이는 애만 해도 한 60마리가 있어요.
예. <laughs> 안면 대첩의 이유로 또 <laughs>
네. 장난 아니에요. 여기서 지네들끼리 막 짝짓기 하고 막 땅 파고 장난 아니야.
지금 산란 조금 그런 행위들을 좀 보여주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아이들은 사실은 잘 안 물어요.
예. 예.
뭐냐면은 이제 짝짓기가 목적이라 먹이 활동을 잠깐 중단해요.
아. 아. 아, 이런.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보이는 요 앞쪽에 있는 애들 말고 <laughs> 좀 멀리에서, 예, 멀리에서, 예, 아니요.
어허. 아. 아, 이런. 그럼 얘네들은 젊은 애들인가 보다. 그러니까 성욕이 그렇게. 우리는 나이가 있어서 식욕이 많은데.
<laughs>
<laughs>
나 뭐라고 할 말이 없어. 나 어떻게 해야 돼?
몰라요. 그냥 막말하고 있어요, 지금.
예.
<laughs>
네. 그런 거 정도는 뭐, 예, 예, 이 정도는 뭐, 예.
뭐 이 정도야, 뭐. 오늘은 채비 뭐 쓸 거예요, 워러님?
아, 오늘은 요 마이크로 스푼하고요.
응. 네.
그다음에 요런 스푼이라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루어의 시초가 된 가장 원초적인 스푼이라는 채비를 사용할 거예요.
응. 아. 아하. 오늘은 이걸로?
예, 스푼하고 저는 이제 no sinker라는 또 그런 채비가 있어요. 봉돌이나 이런 거 없이 바늘만 달아서 하는 그런 채비로 해서, 그러니까 은비 씨도 공략을 해보고 저도 공략을 해서 패턴이 맞는 거.
네. 오케이. 응.
그러니까 은비 씨 채비에 잘 반응하면 저도 은비 씨 걸로 바꾸고, 제 채비에 반응이 잘하면, 예, 바꾸고.
오케이. 저도 바꾸고. 오케이.
예.
지금 제가 워러님이 아까 전에 숙제 내주신 거 연습했어요.
연습했어요?
진짜 연습했어.
한번 해볼래요?
운동화끈으로 했어요. 제가 이제 채비 제가 진짜 혼자 해볼게요.
날씨가 추워가지고 한 번에 될래나 모르겠네.
손이 좀 얼기는 했는데 내가 그때 연습하기로는 얘를 검지를 껴서
맞아요, 맞아요.
하나, 둘. 내가 형님들 반대 손으로 연습했나 봐. 이걸로 연습했네. 묶어서 안 돼, 안 되는데요?
<laughs> French knot 했구나, French knot.
<laughs> 이렇게 했잖아.
자, 이렇게 잡았잖아요.
응.
얘를 이렇게 잡아.
응.
그 다음에 얘를 돌려. 뱅글뱅글 돌려요.
근데 워러님 그 영상에서 이렇게 안 했는데.
요 구멍 있죠? 구멍에다 껴주기만 하면 돼.
그래서 딱 당기면 묶여져요. 제가 방금 알려준 거는 유니노트라고 해서 좀 간편하게 멜 수 있는,
<laughs> 이건 다음 시간까지 연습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사실 몇 번 안 했죠?
아니요, 엄청 많이 했죠. 30분 했다니까?
아, 진짜로요?
운동화끈으로.
그땐 잘 됐어요?
네, 반지를 이거 고리 삼아 했어요. 운동화끈으로.
집어넣고 또 여기도 침을 좀 발라줘야겠죠?
이거라고? 이거 그냥 대충 막 묶은 거 아니야?
땡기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직 제가 낚싯줄 그걸 어디서 사는지 몰라가지고 보고 신발끈으로 연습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제가 어려운 걸 연습했더라고요. 아, 쉬운 게 좀 있었었는데 두 개를 한번 동시에 좀 연습을 해보려고요.
오늘은 꼭 잡아야 돼.
그냥 저는 이제
오늘은 꼭 잡아야 돼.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잡아야 돼요. 네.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힘을 주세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또 보시는 분들도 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형님 화이팅!
행님아!
낚시 가자!
<laughs> 자, 낚시 한번 해보시죠.
<laughs>
일단, 네.
가봅시다. 아, 얘네들이 그러니까 다 식용기 잃은 아이들이구나. <laughs> 여기 앞에 있는 애들이.
왔어! 왔어! 천천히! 낚싯대 좀 들고 천천히!
야, 왜 이렇게 세니? 얘 너무 세다. 어머, 얘 너무 세다. 어머! 얘 어떻게 잡아, 얘를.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얘 어떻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놓쳤어. 놓쳤어. 뜰채로
빠졌어.
잡아주지.
빠졌어.
뜰채 바로 여기 있었는데 뜰채로 잡아주지. 왜 안 잡아? 여기 있었는데.
랜딩하는 법을 알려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순식간에 잡을지 몰랐어요.
아, 나 진짜. 그러니까 나를 지금 그거 시킨 거네.
좀 배워보도록 하죠.
아니, 그렇진 않고
나를 지금 그거 시킨 거네.
저도 당황스러웠어요.
뺑뺑이 돌렸네 지금. 어머, 나 지금 손 봐. 손 지금 손 너무 아파 지금. 날 뺑뺑이 시킨 거네 지금 잡았는데.
근데 어땠어요? 손맛.
어깨 빠지는 줄 알았어 지금.
어깨 빠지는 줄 알았어요?
나 어깨 담 걸렸어 지금.
아니, 고기다운 고기, 사실은 그때는 첫 고기는 얼떨결에.
왼쪽으로. 아니 알았다고 빨리 풀어요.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잔소리가. <laughs>
아니, BJ가 말해야 된다며 말하지도 못하게 하고.
나 지금 너무 화나가지고 지금. 아니면 워러님 일부러 물고기 만지기 싫어서 놓친 건가?
아니, 뜰채잖아, 뜰채. 고기 잡는 게 아니고.
어? 일부러 내가 워러님 또 손으로 들어보세요 이럴까 봐. 그쵸? 그런 심보가 있는 것 같아. 나쁜 워러님.
억울하다.
잡는 재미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기가 잡혔다라는 그 재미보다는 좀 손맛을 조금 느껴주고 싶었어요. 팔이 아프다라고 그 얘기를 하시잖아요. 이런 게 손맛이구나라는 걸 느끼셨고, 드랙 사용하는 법을 조금 알려주려고 좀 처음에는 일부러 좀 많이 풀어놨었어요.
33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라서 홍돈 때랑은 또 달라요. 근데 얘가 홍돈보다 더 센 느낌이 왜 들지? 왜 그런 거지? 우리가 저번 때 너무 고생해서 그런가?
그때 썼던 낚싯대랑 이 낚싯대랑도 틀리고, 이 줄도 되게 얇잖아요.
아, 낚싯대가 틀려서.
그러니까 그런 손맛이 훨씬 더 좋죠.
이게 손맛이 더 좋은 거구나. 그래도 제가 이제 캐스팅은 그래도 조금은 제가 가고 싶은 데를 가는 것 같아요. 그게 좀 계류낚시 때 좀 는 거라 그래야 되나? 그때 아마 안 가고 여기 왔으면
또 낚시 또 그때 캐스팅, 예, 캐스팅 연습, 예, 그렇죠.
다시 캐스팅만 엄청 했을 거야. 그때는 그래도 좀 돌아다니면서 캐스팅을 해서. 아, 캐스팅은 물고기 있는 대로 가거든요, 잘. 근데 애들이
왔어!
잡았다.
왔어! 왔어!
아, 얘가 잘못 먹었다.
살짝 천천히, 천천히 가만, 천천히.
얘 내 힘이 너무 세다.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니?
반대로 거기로 가면 딸려가지 말고, 그렇지, 그렇게 반대로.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니?
오, 잘하는데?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니?
오, 잘하는데? 오.
얘 어디로 가니? 얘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오, 왔어, 왔어, 왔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잡았다. 100년 걸렸다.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아, 손 빠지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이렇게 생긴 애구나. 약간 핑크색이 도는 아이였구나. 금색이랑 검정색이 아니었네요. 나 왜 검정색으로 봤지?
그래서 얘 이름이 무지개 송어예요.
아, 이렇게 화려하구나.
무지개 채색이 있어서 무지개 송어예요.
엄청 화려해. 어쨌든 잡긴 잡았어요.
네, 와, 인사해봐요.
잡아도 돼요, 얘?
잡으면 안 돼요. 얘는 냉수어종이라 손이 닿으면은 화상을 입어요.
아, 나한테 얘가?
아니, 얘, 그렇지. 고기, 이 사람 체온으로 화상을 입어요. 그래서 뜰채도 꼭 써줘야 되고, 이 잡아서 저희가 가져가는 데가 아니고 놔줘야 되는, 예, 그러니까 즐기는 낚시터예요.
어머. 놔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오, 신기하다. 잡았어요.
얼굴이 가리잖아.
그럼 내 얼굴이 없잖아.
얼굴이 가리잖아. <laughs>
너무 묵직해가지고 진짜 잡았을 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고, 아, 그 3회 때 못 잡았던 그 약간 그 마음에 있었던 그 응어리가 약간 풀리는 느낌이 들면서 이건 해봐야 돼요. 말로 표현 못하는 것 같아요.
가자.
근데 나 이거 어깨 운동하라는 이유는 확실히 알겠다.
<laughs>
우와, 어깨가 예뻐지겠는데?
또 그리고 긴장해서 더하지. 오늘 날도 춥고.
야. 생각도 안 나고. 얘한테도 반응을 하긴 한다.
트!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트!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왔어! 우와, 크다!
잡았다. 이게 말이 되냐?
크다, 크다!
잡았다, 잡았다.
왔어!
엄청 커.
오씨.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크다. 엄청 크다.
아우씨.
엄청 커요, 엄청 커.
역시 주세요.
자, 엄청 커.
아직 힘이 덜 빠졌네요.
아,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두면 대를 세우고 있으면 얘가 나갔다가 대가 꺾이면서 다시 올라오고 나갔다가 이래서 힘을 완전히 빼서 올려주는 게 좋아요.
아, 나는 이런 걸 모르니까. 계속 감아야 된다는 것만 아니까.
근데 잘 한 거예요, 그게. 그 큰 고기는 제압할 때 처음에는 조금 강제로도 좀 감아주고 해야 돼.
뜰채를. 크다.
아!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이거는 엄청 큰데요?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와.
진짜 크다, 얘.
그러니까 아까 은비 씨도 저도 막 도망갔잖아, 얘가. 그럼 고기가 갈 때는 딱 들어서 내가 쟤한테 지면 안 돼.
응.
이렇게 내리면 그 순간 지는 거야.
아, 내리면.
예, 내리면 그 순간 지는 거야.
아이고,
얘는 좀, 예, 뭐 나쁘진 않네요.
크죠?
오늘 상처도 없고, 예, 상처도 없고 나쁘지는 않네.
와.
오랜만에 손맛이라 <laughs> 3회차에 못 봤던 그 손맛이라 저도 짜릿하게 즐겼습니다. 그리고 또 겨울을 대표하는 어종의 낚시로서 또 손맛도 좋고, 유료 낚시터에서의 손맛의 즐거움이 또 하나 있죠. 미늘을 사용하지 않는 무미늘의 그 낚시, 그러니까 랜딩의 그 재미가 오랜만에 느꼈습니다. 예.
하나만 더 낚으시래요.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분들이 한 마리만 더 낚아보라고 화이팅을 해주시는데요.
그럼 나도 좋지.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열심히 하면. 근데 루어 낚시가 좀 체력적으로 좀 힘들 거야.
뭐, 이게,
계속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이게 일상이라.
저는 누워 낚시가 훨씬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때 찌낚시 하면서 막 했던 거보단.
힘들어도 이게 나아요?
응.
그래요?
엄마.
네, 가볼게요. 왔어? 뭐야?
잡았는데? 뭐지?
방송을 하러.
잡았는데? 뭐지?
방송을 하러. 나 오늘 뜰채만 하다 갔는데.
아니, 이거 뭐야? 나 뭐지? 아, 놓친 건가 봐.
바늘 소리!
어머, 배가 너무 빨라요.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어떻게, 나 워러님 빨리 먹어야 해봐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응. 응. 아, 네네네네. 가만히 있어요, 저. 가만히 있어요.
잠깐, 잠깐, 잠깐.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오, 오, 오.
우와!
와, 돌과 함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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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우선은 우와, 잡았어.
오! 사기야, 사기.
아까 잡힌 앤가?
오!
얘 만지면 안 되는데 얘 지금 내 돌에 낑겼어. 얘가. 아까랑 똑같은 애. 나 얘가 아까 내가 잡은 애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피디님?
이제 큰 소리 칠 수 있다.
내가 아까 잡은 애 같아.
<laughs>
이번에는 확실히 본 것 같아요. 아까 전에는 못 보고 손으로 했잖아요. 이번에 얘가 무는 걸 봐가지고.
그 보기도 했어요?
봤어요. 이번에 봤어요.
손맛에, 예.
이번에 무는 걸 봤어요. 무는 걸.
손맛에, 눈맛에 다 봤네.
무는 걸 봐서 놀랐어요. 무는 걸 봐서 진짜 놀랐어요.
히트! 히트! 소통도 다 해주시고 카메라 잡아주시고. 됐다. 잡았어요. 예. 자, 은비 씨, 오늘 이제 늦게까지 해서 오늘 이제 낚시는 마무리가 됐는데 오늘 좀 힘들었죠?
네네.
어땠어요?
오늘 이거 힘든 거였어요?
아, 그 3회차는 좀 잊어주고요. 예.
진짜 오늘 낚시는 만약에 지금까지 한 낚시 중에 힘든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힘들지는 않았고 오히려 손맛을 봐서 힘들만 하면 손맛 봐가지고 기분 좋아지고. 예, 오늘은 양쪽 팔이 힘들었던 날. 어떠셨어요, 어른님?
저는 사실은 오늘은 고기 욕심은 많이 없었어요. 고기 욕심은 많이 없고 그 전회차에서 은비님 너무 고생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은비님이 좀 잡기를 되게 많이 바랬는데
다음 회차에 또 저희 PD님들이 저에게 어떤 또 숙제, 즐거움을, 낚시의 가르침을 주실지 기대되면서 행님아 대성공!
즐거운, 즐거운, 예. 낚시 가자! 성공!
<laughs>
<laughs> 오늘 즐거웠어. 즐거운 마무리가 돼서 정말 즐거운 것 같아요.